잘 안 되는 건 상관없는 거죠.
아, 예.
해본 적은 있어요.
네네. 그 점프 턴 훈련하는 게 물론 이제 지금 점프 턴 해볼 건데 모글에서도 점프 턴 쓰기도 써요. 쓰기도 쓰는데 사실 모글에서 잘 쓴다는 것보다는 점프 턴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? 여기 우리 콤파스처럼 딱 여기를 눌러야만 이렇게 테일이 들리거든요. 그 말을 아까 말한 1번 전진 포지션을 해서 정강이 이렇게 딱 물려 있어야 테일을 딱 이렇게 들기가 수월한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말한 1번을 지금 훈련을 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점프 턴을 제가 있는 데까지 뭐 한 5개 정도만 일단 해보시고 안 되면 그냥 내려오셔도 됩니다. 1번 전진 포지션을 먹인 다음에
<laughs> 어떻게 저렇게나 들려.
그러게. 같은 다리에서.
눈치채셨겠지만 그냥도 해도 되는데 콤파스에 하나에 더 이걸 대는 거예요. 그래서 폴을 좀 써서 그냥 뛰지 말고 찍고 콤파스 찍은 상태에서 요거를 찍고 콤파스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, 높이는 높든 낮든 상관이 없어요. 네, 저는 이제 보여주려고 이렇게 하는 거고 낮게 하시는 분도 있어요. 사진들처럼 뭐 이렇게 하셔도 상관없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이 step turn의 포인트는 당연히 아까 말한 전진 포지션 당연히 해야 되는 거고, 두 번째는 한 발, 한 발. 생각보다 모글 타시는 분들 보면 두 발로 타는 사람이 많아요. 근데 우리가 <laughs> 밖에서 스키 탈 때는 죽어라 한 발만 누르잖아요. 오른발 왼발 누르잖아요. 근데 저기 들어가면 뭐 물론 이제 이게 제한돼 있기도 해서 그런데 은근히 바깥발로 타는 거를 잊고 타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래서 그거를 위한 좀 훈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step turn처럼 이렇게 jump turn처럼 가는 건 똑같고 이 발을 붙이는 거예요. 그래서 전전 유지하고 해주시고 모글에서는 턴 각이 되게 중요하거든요. 각을 많이 줘서 딱 제어를 해야 되는데 흘러나가면 아웃인 거잖아요.
음,
그래서 요거를 마찬가지로 이것도 점프 턴처럼 이걸로 딱 멈춰야 돼요. 완전 멈춘다고 생각을 하고 붙이고, 멈춘다고 생각하고 붙이고, 멈춘다고 생각하고
음.
붙이고. 그래서 조금 경사가 좀 센 데는 센 데대로 적응이 되고 낮은 데서 이렇게 포지션 연습으로 좀 몇 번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까지 열심히 한번 테스트 한번 타보겠습니다. 저는 그냥 skidding으로 타볼게요.
나갈 것 같고, 이 이유는 뭐냐면 전진 포지션을 안 하게 되면 여기서 후경이 되면 여기 가서 턴을 하게 되거든요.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면 여기는 그냥 공중에 허공에 발뒤치 하는 거예요. 그러면 당연히 컨트롤도 안 되지, 속도는 더 빨라지지, 내 맘대로 되는 게 없거든요. 근데 여기서 전진 포지션을 먹이면 같은 skidding으로 비비더라도 전진이 돼 있으면 여기까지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접솔의 양 자체가 달라지는 거예요. 그래서 일단 전진 포지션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1번, 2번, 3번 말씀드렸죠. 그게 사실은 1번 따로, 2번 따로, 3번 따로 가요. 그러니까 2번이 my zone이잖아요. 이거를 전진 포지션이 안 돼 있으면, 여기서 전진 포지션이 안 돼 있고 뒤로 가 있으면 다리를 뻗게 되기 때문에 2번 my zone에서 어긋나게 돼요. 결국 일맥상통한 얘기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는 좀 더 몸을 전진으로 해서 아까 말한 전경에 가깝게 해놓고 기다렸다가 이런 식으로 한번 더 타볼게요. 여기 또 한 5개 정도만. 그래서 제가 한 3턴은 전진이 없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. 그리고 3턴은 전진이 있는 걸로 해볼게요. 전진이 없는 걸 하기가 힘든데 보통은 모글을 만났을 때 여기서 여기까지는 그냥 허비하고 여기서만 턴을 하거든요. 그렇게 되면 컨트롤성도 안 되고 다 나중에 점점 점점 힘들어지는 skiing이 되는 거예요. 근데 이제 하여튼 그렇게 되는 거고, skiing을 할 때 어느 정도냐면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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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를 꾹 잡고 가는데, 이제 필연적으로 흡수를 하게 되면 필연적으로 조금 빠져요. 그 순간에도 한 번 더 잡는 그 인식을 하고 있어야 돼요. 그래서 처음에는 어색할지언정 계속 이렇게 잡아놓고 스키를 밀고 흡수하고 스키를 밀고 흡수하고 이렇게 계속 skiing을 바꿔 나가야 되거든요. 그래서 좀 더 몸을 앞으로 대고 기다렸다가 턴한다는 거예요. 기다렸다, 웨이팅. 네. 기다렸다가 기다렸다 기다렸다 비비고. 저분 잘 타요. 너무 잘.
계속해서 궁금한 게, 지금 하는 건 약간 프리스타일 백사면을 약간 긁는 거잖아요. 근데 인터 스타일이랑 그 차이점이,
저거 앞에 와서. 요거는 사실 정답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.
네,
그냥 저의 생각인데, 인터스키, 그러니까 이제 그냥 이런 알파인 스키 타고 데몬 분들 많으시잖아요. 그 중에서도 모굴 top class 분들은 포지션이 달라요.
네,
그러니까 top class 분들 뭐 정말 잘 타시는 뭐 최성호 데몬님이나 이런 분들 보면 미묘하게 전경이 돼 있어요.
음,
물론 이렇게 데몬분들 다 아세요.
음,
아는데 이거를 스위치처럼 딱 모굴 탈 때는 전경을 주고 그 인터부츠로도 충분히 이렇게 전경을 줘서 타는 분들은 확실히 이렇게 퍼포먼스가 좀 달라요. 그래서 그 점에서는 공통점입니다.
음,
그래서 제가 말한 아까 1번, 2번, 3번 중에 1번 포지션이 사실 비중이 한 90%는 돼요.
어,
90%. 그리고 이제 2번, 3번이 왜 10%냐면 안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저렇게도 타고 이렇게도 타고 뭘 타는 방법은 다양한데 1번만 되면, 그러니까 전진 포지션만 되면 너기님 질문하신 인터 스타일로 타도 다 탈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전경이 잘 잡히면 2번 발이 좀 빠져도 테크닉적으로 몸이 닫혀 있으니까 발이 빠져도 다시 들어오기가 용이하거든요. 그래서 1번이 가장 중요하고 그 현재 데몬분들이나 목을 잘 타시는 분들도 이걸 되게 신경을 많이 쓰세요. 많이 쓰고 고치려고 하고 있어요. 그래서 그거는 공통점이고, 이제 두 번째 인터 모글과 프리스타일 모글은 이제 차이점이라고 하면 이제 뭐 사실 똑같다곤 해요. 그러니까 모글은 모글처럼 타야지라고 하는데 지금 달라진 이유는 뭐냐면 이제 인터스키에서는 이제 퍼포먼스를 좀 보여줘야 되다 보니까 스키가 들어가는 거를 좀 더 과감하게 보여주는 게 첫 번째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저처럼 저렇게 타는 것처럼 너무 top을 좁게 해서 탁탁탁 가면 이게 그러니까 퍼포먼스가 안 보여요. 잘 스키가 뭐 어떻게 움직이는지 사실 잘 안 보여요.
음,
무릎은 잘 보이겠지만 스키의 움직임이 잘 안 보이거든요. 그래서 스키의 움직임을 보여주기 위해서 좀 더 들어가는 각이 크다고 봐요, 저는. 물론 그렇게 안 타시는 분들도 있어요. 근데 뭐 예를 들어서 저는 카빙 라인으로 들어간다고 하면 한 요 정도로 들어가는 각을, 근데 한 이 정도로 들어가시는 분들이 있어요.
네,
그러면 스키가 당연히 아까 말한 2번 my zone에서는 벗어날지언정 테크닉이 좋으니까 벗어났다가 탁 가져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렇게 돌고래처럼 탁 하면서도 잡아서 타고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인터스키의 모글, 프리스타일 모글에서는 pivoting이 잘 없어요. 그러니까 없어요, 사실. 저는 안 쓰거든요.
음,
근데 인터스키 탈 때는 pivoting 많이 쓰시잖아요. 왜냐하면 턴을 더 크게 가져가면서도 샤프하게 나와야 되기 때문에 그 pivoting을 쓰는데, 이제 그거를 모글을 접목을 시키다 보니 좀 그런 인터 모글이라는 형태가 좀 나왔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
마무리 이제, 음,
그래서 제가 인터 모글을 한번 타보겠습니다.
음,
인터 모글로 한번 타보면 어떻게 되냐면, 들어가는 각이 커지고 들어가서 pivoting을 쓸 거예요. 대신 전제 조건 1번, 몸은 빠지면 안 됩니다.
음,
그래서 인터 모글 어떻게 타냐면 좀 크게 들어가서
음,
음, 맞아.
뭐 강습이 좀 길고 처음부터 내가 뭐 좀 더 프리스타일 모글을 배우고 싶다고 하면 당연히 그렇게 말씀드리는데, 인터도 타셔야 되고 뭐 여러 가지 타셔야 되니까 그 중에 한 가지를 꼽자면 전진 포지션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그러면 그게 전제가 되면 지금 퍼포먼스 진짜 좋으시거든요. 근데 거기서 전진 포지션이 돼야만 좀 더 날카롭게 딱 들어갈 수 있는 건데, 만약에 전진 포지션이 안 되면 계속 테일로 비벼서 타는 거밖에 안 돼요. 그럼 나중에 뭐 top을 뭐 넣어서 들어가라는 뭐 이런 여러 가지 턴을 갔을 때 몸이 뒤에 빠져 있으면 그게 안 되거든요. 몸이 뒤로 빠져 있는데 top을 넣으면 방지턱처럼 뒤집어지는 거예요.
음,
그래서 제가 계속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. 그래서 뭐 데몬분들처럼 인터로 타든 뭐 봐서 나든 뭐 팔을 뭐 이렇게 하든 중요한 거는 이제 딱 이 전경, 그러니까 전진 포지션이 딱 물려 있으면 뭐가 돼도 좀 컨트롤이 용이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요게 가장 중요하다. 네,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네, 이게 정말 잘 안 되고 이게 뭐 점프 턴 막 하고 막 효과도 없는 것 같고 하지만 진짜 이게 다거든요. 이것만 잘하면 나중에 어떤 느낌이 드냐면 딱 이거 전경을 잘 잡으면 만약에 미스가 났어요. 날아갈 것 같은데 지나가잖아요. 여기서 전경을 딱 잘 잡잖아요. 그럼 다시 출발선에 쓴 느낌이 들어요.
음.
그걸 knuckle reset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진짜 리셋된 느낌이 딱 들거든요. 이렇게. 그러면 내가 전에는 <laughs> 좀 그지같이 탔을지언정 여기서 리셋되면 다시 타면 되는 거잖아요. 그런 느낌 딱 들어요. 전경만 잘 잡으면. 뭐 인터 스타일로 딱 돌려서 피벗을 걸어서 딱 들어왔어도 딱 들어왔죠? 이때도 딱 잘 물려 있으면 그냥 박시현 데몬이 그걸 되게 잘 하시는 거예요. 딱 돌려서 피벗을 딱 걸었는데 딱 물리니까 다음 턴이 용이해지는 거예요. 그러니까 모글 슬로프에서도 쫙 내려갈 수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뭐 인터에서 짧게 버클 좀 헐렁하게 해서 앞쪽에 이렇게 기대서 타는 거, 그런 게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렇게.
이제 인터 타시는 분들은 그거를 자유자재로 나 모글 탈 때는 세팅을 전진 포지션 딱 주고 턴을 좀 늦게 가져가면서 딱 턴을 내 몸 밑에서 해야지 스위치 딱 켜고, 뭐 카빙 탈 때는 아니면 carving short turn 탈 때는 몸에서 멀어지게끔 해서 쫙 감아야지, 뭐 이런 거를 이게 자유자재로 하는 게 가장 궁극적인 길인데 그게 좀 어렵죠. 그래서 그렇게 하는 걸 목표로, 그래서 오늘 하는 게 뭐 이게 다는 아니고 이걸 가지고 계속 연습을 하셔서 훈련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중간중간에 뭐 저한테 계속 물어보시면 되고.